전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습니다.
제 앞에서 한 명 차이로 제가 끊겼지 뭐예요.
아, 네. 넘어갈까요?
네.
신청쯤이야 껌이죠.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꼭, 꼭 포인트를 모아서 아이패드를 샀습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제일 놀랐던 게
잠이 진짜 솔솔 잘 온답니다.
안녕하세요, 백석대 학우 여러분.
저희는 입학처 소속 학생 홍보단
백록담입니다.
백록담입니다.
오늘은 백석대학교 생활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장학금에 대해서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뭐가 있죠, 예희씨?
백석대학교에는 교수 추천 장학금, 성적 향상 장학금, 성적 우수 장학금, 교회 관련 장학금, 면학 장학금 등이 있습니다.
예희씨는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아, 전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지금 3학년인데 교수 추천 장학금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물론 제가 신청을 몇 번 안 한 것도 있어요. 교수님들 보고 계신가요?
이번에는 꼭 받을 수 있기를 바래요.
교수 추천 장학금은 학기 시작할 때는 등록금 감면이고 학기 중에는 통장으로 지급이 됩니다.
아, 그러면 수미 씨는 어떤 거 받아보셨어요?
저는 성적우수 장학금을 한번 받아봤는데요.
제 앞에서 한 명 차이로 제가 끊겼지 뭐예요.
아, 네. 넘어갈까요?
네.
이외에도 다양한 장학금이 존재하는데요. 보훈장학금, 국가고시 장학금, 학군단 장학금 등이 있다고 합니다.
아, 저희 학교만의 특별한 교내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기서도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수미 씨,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네, 교사학습개발원에서 진행하는 BU 포인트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비교과 프로그램이나 교수 학습법을 통해서 포인트를 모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포인트는 학기 말에 돈으로 환산해서 통장으로 꽂아준다고 한대요.
또 저희가 이걸로 엄청난 이득을 봤어요.
어떤 이득을 보셨나요?
저는 이 비유 포인트를 모아서 아이패드를 샀습니다, 여러분.
그럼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하셨나 봐요.
어우, 그럼요. 저희 PD님과 수미 씨와 함께 매 학기마다 참여를 했죠.
맞아요. 저도 비유 포인트로 여행 자금을 보탬이 되어서 해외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학교 돈을
학교 돈을. 다음은 수강 신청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짬바가 있기 때문에 뭐 수강 신청쯤이야 껌이죠.
그러면 성공 비결이 무엇인가요?
수강 신청 키포인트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늦잠 자지 않기, 네이비즘 시계, 경쟁률. 이 세 가지만 알고 있어도 반은 먹고 들어가요.
경쟁률은 에타의 시간표에 들어가서 과목을 누르면 강의평에 담은 인원과 정원이 뜨는데요. 그걸 보고 경쟁률을 파악해서 경쟁률이 가장 높은 과목을 먼저 수강 신청하면 성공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특히 학년별 교필은 꼭, 꼭, 꼭 그 학년에 들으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정말 후회해요. 혼자 화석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건물 간의 거리.
맞아요. 지금은 비대면이라 괜찮지만 대면할 때는 건물 간의 거리가 정말 중요해요.
최고의 동선과 최악의 동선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A씨.
최고의 동선은 목양관은 진리관과 제일 가깝고요. 진리관은 본부동, 지혜관이 베스트입니다. 하지만 진리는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점. 우리 학교의 자랑 본부동은 동선이 대부분의 건물과 가까워서 다 무난합니다. 단, 첫 교시가 본부다? 아, 진짜 절레절레. 엘베는 거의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단이 더 빨라요.
여러분, 조형관과 예술동에 오토바이, 씩씩이가 참 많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바로 등산 코스이기 때문이죠.
등산 코스이기 때문이죠. 조형은 체육관과는 가깝지만 다른 건물들과는 멀리 떨어져 있어서 이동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경사가 좀 많이 가파라요. 예술동은 꼭 가야 하는 수업이 아니면 드랍하세요.
우리 학교의 자랑, 기숙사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이건 수미 씨 전문 아닌가요?
맞아요. 저는 기숙사 한 3번 정도 이용해봤는데요. 시설이 정말 좋았어요.
기숙사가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한 2016년 정도? 그 정도에 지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오, 거의 뭐 외관은 준 호텔급이죠?
내부도 호텔 정도라고 할 수 있어요. 각 방마다 화장실과 샤워실은 기본, 미니 냉장고도 있답니다. 그리고 기숙사의 자랑이죠. 침대가 무려 에이스예요. 잠이 진짜 솔솔 잘 온답니다.
헐, 저는 이용해 본 적은 없지만 당구장이랑 헬스장이 진짜 부럽더라고요. 그리고 이디야랑 GS25도 있고 기숙사생을 위한 열람실, 컴퓨터실이 있어서 살만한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식당이 이번에 새로 들어왔는데요. 사장님이 미쳤어요, 진짜. 식당은 매일 메뉴가 바뀌고 한식 뷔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매주 목요일 석식에는 6,000원을 추가하시면 랍스터도 주더라고요.
가성비 짱이죠.
한국인은 또 빠질 수 없는 게 밥심이죠.
어우, 중요하죠. 진짜 중요하죠.
우리 학교가 또 학식 맛집이잖아요.
대부분 모든 건물마다 식당이 꼭 한 개씩은 있어요. 그 중에서 베스트를 한번 꼽아볼까요?
일단 본부동의 오니기리집, 교수회관, 복지동 밀겨울, 외식산업관 뷔페 이렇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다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아서 많이들 이용하시더라고요.
본부동 오니기리집은 주먹밥과 라면, 쫄면 등을 팔죠. 교수회관은 제가 진짜 제일 놀랐던 게 삼계탕이랑 참치회덮밥이 있더라고요. 메뉴는 또 그때그때 달라요. 복지동 밀겨울은 또 칼국수랑 만두 맛집이에요. 겨울에 먹으면 진짜 최고예요. 외식산업관에 있는 뷔페는 한식 뷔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학교 안뿐만 아니라 밖에도 맛집이 엄청 많다고 하는데요. 각자 베스트 한번 뽑아볼까요?
피디님은 뭐가 제일 좋으신가요?
저는 이모네 식당 좋아하는데요. 여기는 김밥천국 저리가라예요.
예희 씨는 뭐가 좋으세요?
저희 학교 또 마라탕 맛집이거든요. 아, 마라수혈 하러 가야 되는데. 아, 그리고 이번에 마라탕 집이 새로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또 도장 깨기 하러 가겠습니다. 수미 씨는 뭐가 좋으세요?
저는 안서동 야곱이라고 야채곱창과 데리야끼 막창을 좋아해요. 여기에 주먹밥까지 하면 아주 끝장난답니다.
이외에도 자라쿠라멘, 화괄, 청년다방, 알촌, 천원국수, 서울식당, 쪼다, 용우동, 은하수식당이 있고 여러 가지 카페와 술집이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저의 개인적인 꿀팁인데요. 학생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저희 학교에는 연기예술 뮤지컬 전공 학생들이 주최하는 연극과 뮤지컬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헉, 저 정말 몰랐어요. 학교 헛다녔네.
1학년 때 처음 봤는데 뮤지컬이랑 연극 둘 다 정말 학생들의 실력이 대단하더라고요. 당장 충무로로 가야 돼요, 진짜.
나중에 시간 되시면 다 같이 보러 갑시다.
너무 좋아요. 이렇게 우리 백석대는 학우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